심리게임을 대하는 예수님의 자세. 심리게임을 대하는 예수님의 자세. 기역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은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같은 시각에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간음하는 여인을 현장에서 붙잡아오고 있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흥분한 모습으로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왔습니다. 무리들은 이 여인이 간음하지 말라는 일곱째 계명을 범했다고 비난하였고 여인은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법을 주셨습니다. 그 법에 의하면 간음을 하였을 경우 돌로 쳐 죽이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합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대로 여인을 정죄하지 않는다면 모세의 율법을 멸시하며 준수하지 않는다고 산헤드린 공회의 고소를 당할 것이었고 여인을 죽여야 한다고 선언하면 로마인들만이 가졌던 사형명령 권한을 횡령한다는 이유로 로마의 고소를 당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인과 동정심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유대인 지도자들을 바라보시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받으신 질문에 아무런 답을 하지 않으시고 몸을 굽혀 땅에 글씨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런 대답이 없자 답답해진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 가까이 다가가며 대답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때 그들의 시선이 예수님이 무언가를 쓰고 계신 바닥으로 향하였습니다. 바닥에 쓰인 내용을 본 사람들은 갑자기 안색이 변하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사람들도 랍비들이 왜 갑자기 놀라고 부끄러워하는지 알기 위하여 앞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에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의 은밀한 죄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여인을 고소한 자들을 바라보시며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는 다시 몸을 굽혀 땅에 계속 쓰셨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한 마음으로 여인을 비난하며 정죄하였던 사람들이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는 그곳을 떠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떠나간 것을 보시고 일어나셔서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고 정죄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여인이 대답하였습니다. 주여 없나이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여인은 이 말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후에 이 회개한 여인은 예수님을 가장 신실히 따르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됩니다. 1. 성경 이야기에서 박해자, 구원자, 희생자를 찾고 그들이 느낀 감정을 추측해보세요.
제
감정탄 너.
기뻐요, 신나요, 걱정돼요, 슬퍼요, 기분 좋아요, 가벼워요, 골치 아파요, 쓸쓸해요, 행복해요, 끝내줘요, 고통스러워요, 가슴 아파요, 감사해요, 날아갈 듯해요, 괴로워요, 고독해요, 자유로워요, 마음이 가벼워요, 구역질 나요, 그리워요, 고마워요, 명랑해요, 속이 부글부글, 기대고 싶어요, 좋아요, 재미있어요, 신경질 나요, 안타까워요, 밝아요, 즐거워요, 실망스러워요, 넋이 나갔어요, 감동적이에요, 살맛나요, 심각해요, 눈물겨워요, 뿌듯해요, 통쾌해요, 싫어요, 답답해요, 두근두근해요, 생생해요, 참담해요, 두려워요, 산뜻해요, 유쾌해요, 심술나요, 외로워요, 들떴어요, 활기차요, 암담해요, 우울해요, 상쾌해요, 활발해요, 앞이 깜깜해요, 울적해요, 따사로워요, 힘차요, 기분 나빠요, 마음이 무거워요, 상큼해요, 흥이 나요, 꼴 보기 싫어요, 무기력해요, 편안해요, 흥분되어요, 끌어올라요, 허탈해요, 다정해요, 희망차요, 끔찍해요, 죽을 것 같아요, 평화로워요, 호기심이 들어요, 열받아요, 자포자기해요, 포근해요, 의기양양해요, 원망스러워요, 벼랑에 선 듯해요, 만족스러워요, 감격스러워요, 어이없어요, 복잡해요, 흐뭇해요, 전율을 느껴요, 억울해요, 힘들어요.
예수님을 시험하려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간음한 여인의 태도를 바꾼 예수님의 비법은 무엇이었나요? 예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도 제거하지 않으셨으며 또한 로마의 권위도 침해하지 않으셨다. 고발자들의 계획은 좌절되었다. 이제 거룩함을 가장하던 그들의 의복은 찢겨진 채 그들은 무한히 순결하신 분 앞에서 정죄를 받고 서 있었다. 그들은 그들의 생애의 숨은 죄악이 무리들 앞에 공개될까봐 두려워 떨면서 머리를 숙이고 눈을 땅에 떨어뜨린 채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희생자와 동정하시는 구주를 남겨두고 슬금슬금 도망쳐버렸다. 예수께서는 일어나셔서 여인을 보고 말씀하셨다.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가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시대의 소망 461.